저희 TV조선 탐사보도팀은 이번 사태가 시작되기 전부터 고위 공직자들의 부동산 의혹을 오랜 기간 추적해왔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로 조국 장관 가족의 수상한 부동산 매매 의혹을 취재했는데 이때 조국 장관의 부인 정경심 씨도 직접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저희가 취재한 내용들이 상당 부분 사실로 드러난 셈이 되긴 했습니다만 정 씨가 저희 취재팀과 만났을 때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어떤 말을 했는지 직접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정민진 기자입니다.
정 씨는 지난 2017년 부산 해운대에 있는 아파트 한 채를 3억 9천만 원에 팝니다. 공교롭게도 아파트를 산 사람은 조 장관 동생과 오래전에 이혼한 전처였습니다. 취재팀은 그 경위를 알아보기 위해 당시 민정수석이었던 조 장관의 자택에서 정 씨를 만났습니다.
친인척 관계가 아닌 건가요?
그건 확인해 보세요.
현재 지금 거주.
제가 말하고 싶지 않다고 했죠. 그럼 우리 아파트는 어떻게 들어왔습니까? 지금 오늘 슈 아저씨 나한테 혼나는 꼴을 보고 싶어서 이러세요? 그만합시다. 나는 내 남편 정치하는 거 원치 않아요.
보고 있어서 그래.
정 씨의 아파트를 구입한 조 장관 동생의 전처는 현재 위장 이혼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취재 결과 조 장관의 동생은 대출 알선 수고료 명목의 뒷돈을 받거나 술값을 받을 때도 전처의 계좌를 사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저 하고 이혼이라 했는데 저 통장에 돈이 막 들어왔단 말이에요.
또 그녀가 조 장관 집안이 운영하는 사립학교에서 100억 원이 넘는 채권을 확보한 사실도 드러나면서 조 장관 일가의 재산 의혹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잠시 후 밤 10시 탐사보도 세븐에서는 조국 장관 집안의 수상한 돈 흐름과 학교재단 비리 의혹에 대해 낱낱이 보도합니다. TV조선 정민진입니다.
Let it go, paint my body gold. Take our bodies higher.